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육여사 공방입니다. 오늘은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. 날씨가 많이 풀리긴 했는데 오늘은 해가 안 났어요. 요게 엘레강스라는 애거든요. 엘레강스라는 애인데 얘를 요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 볼게요. 이게 많이 말랐어요. 얘를 한번 뽑아 볼게요. 이게 합식한 거라서 그 뿌리가 많이 그래도 실하네요. 떨어졌어요. 얘는 여기에서 뿌리가 나서 이렇게 여기에 뿌리가 나가지고 같이 여기에 붙어 있네요. 흙에 박혀 있어요. 뿌리가 뻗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실한데 그래도 뿌리가 그래도 다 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어디가 잘못돼서 옮기는 건 아니니까 털 필요는 없이 그냥 옮겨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하엽 정리만 좀 해주고. 예, 화분 요즘에는 화분 바꿔치기를 많이 하네요. 이렇게 다 꺼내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몇 개로 4개 합식했나 본데요. 4개, 그죠? 3개, 4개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걸 꺼내 놓고 여기다가 심어 볼게요. 요 화분에다가 심어 볼 거예요. 여기다가 네모진 화분에 하엽 정리 좀 조금 해주고, 이게 다 이렇게 부러졌네요. 이렇게 다 부러졌어요. 어떻게 이대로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심어주고서 물은 금방 줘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시들었어요. 날이 추워서 물 안 주고 밀었더니 많이 시들었어요. 이렇게 얼굴이 휴밀리스하고 많이 비슷해서 착각이 돼요. 휴밀리스 같아요. 근데 휴밀리스보다는 조금 얼굴이 더 짧고 통통해요. 저기에다가 꽉 맞게 아마 심으면 꽉 찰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하엽을 해주고 하엽 정리를 해주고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이고. 하엽 정리를 이렇게 해줬답니다. 어머, 또 떨어졌어. 이게 하엽되다 보면 잘 그래요. 그쵸? 얘가 또 이게 이렇게 뻗은 애들이 금방 난 애들이라 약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서 얘를 여기에다 심어줘 볼게요. 어떻게 심어야 될지 한번 이렇게 넣어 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 잘라진 애가 많아요. 요거를 자구 난 거를 바깥쪽으로 하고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구 난 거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놔뒀다가 흙을 조금 채워 넣어준 다음에 흙을 조금 넣어주고 밑에는 난서 깔아줬어요. 그래서 하나씩 해볼게요. 부러진 애들은 떼내고, 어머머 어머머 그냥 다 떼지네. 힘이 없지 왜 애들이? 뿌리는 그냥 대충 요대로 그냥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잔뿌리만 이렇게 삭삭 떼주고 이렇게 그래서 흙을 좀씩 넣어줘 볼게요. 어떻게 자구들은 좀 묻히는 애들은 묻히고, 그죠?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얼굴이 삐뚤어진 애들은 이렇게 흙으로 넣어서 바로 채워주고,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. 5개 심었나 봐요. 5개로. 또 뿌리를 자구를 바깥으로 가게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서 얘도 이렇게 조금 어긋나게 이런 식으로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흙을 채워 넣어주고 이쪽도 흙을 채워서 이런 애들이 좀 심기가 좀 까다롭죠. 여기도 물을 금방 엄청 시들어서 금방 줘야 될 것 같아요. 물을. 이 잔뿌리는 좀 떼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잔뿌리가 너무 많은데요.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말이 없어졌죠. 이게 잔뿌리도 많고 이래서 심는 게 모양 내기가 좀 어려워요.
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이사이에 흙을 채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이쪽에도 이쪽도 이쪽에도 이쪽에도 이렇게 흙을 잔뿌리가 위에 자고 있는 데까지 나와가지고 뻗어 올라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이렇게 꾹꾹 다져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화분을 자꾸 바꿔주고 또 큰 애들은 또 큰 화분으로 해주고 이래서 바꿔치기 하는 수밖에 없어요. 화분을 자꾸 늘릴 게 아니라 장소가 좁으니까 또 봄에 걸이대에 내놓으려면은 또 이런 작업을 해야 돼요. 그래야지 애들을 다 내놓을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해서 굵은 마사로 한번 채워주면 될 것 같아요. 얘들이 얼굴이 다져서 작아지는 경향이 있으니까 좀 좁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서 떨어진 애들은 사이사이에다가 나중에 꼽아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립마사도 사이사이에 넣어주고, 여기도 조금만 더 넣어주고, 여기도 사이사이에 껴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다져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다 됐어요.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화분을 바꿔치기 했습니다. 엘레강스. 물은 한 3일 있다가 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말라가지고 여기에다가 네모난 화분에 옮겨 심어줬습니다. 이렇게 심어줬어요.
이렇게 심어졌어요. 괜찮죠? 예쁘죠? 귀엽죠? <laughs> 여러 가지 있는 말은 다 갖다 붙였어요. 이렇게 화분을 바꿔서 심어줬답니다. 물은 3일 있다, 3일 후에 주고요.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엘레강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또 분갈이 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분갈이 하나 마쳤습니다. 감사합니다.